자, 볼게. 그림과 같이 물체가 점 A, B, C, D, E를 지나서 점 F에 도착한 거지? 쭉 지나서 온 거야, 이제. 어. 자, 그 다음에 이제 A랑 B 지날 때 속력이 V 사 브이고 일 대 사지? 그 다음에 A부터 저 B 통과하는데 걸린 시간. 그러니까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오는데 걸린 시간이 이제 이에프 지나가는데 걸린 시간이 몇 배래? 두 배래. 그러니까 여기서 일 초 걸렸으면은 여기서 몇 초? 어, 이 초 걸린 거지. 자, 그 다음에 이제 물체는 C, D 구간에서 어떻게 된 거야? 운동 방향이랑 반대 방향으로 힘을 받았어. 그러니까 쉽게 얘기하면 여기 뭐 있다고 지금 마찰력 있다 생각하면 되는 거야. 역학적 에너지 어떻게 됐다고? 역학적 에너지 어떻게 됐다고? 감소, 손실이 일어났다고. 느려진 거지? 그치? 어. 자, 그 다음에 이제 어디랑 어디 똑같다? B랑 E에 이제 뭐가 똑같대? 높이가 같아요 라는 거야. 그럼 높이가 같다는 거는 이제 뭐야? 위치 에너지가 같다라는 거지. 그럼 잘 봐봐. 그럼 원래 이게 없다고 생각해 보는 거지. 그러면 여기가 사 브이래. 여기 몇 브이여야 돼? 쭉 내려왔다 올라왔잖아. 그럼 원래는 사 브이여야 돼. 그치? 원래는 여기가 사 브이야. 원래, 원래. 원래는. 그러면 이거 지나갔으니까 사 브이보다는
저
어, 줄 작겠지? 그치? 어. 응? 그럼 이제 이걸 역학적 에너지 관점으로 이제 보는데 요거 활용해서 볼 거거든? 그러니까 여러 가지 운동 단원이랑 역학적 에너지 보존이랑 두 개 좀 섞인 거야, 지금. 자, 봐봐. 처음에 V였는데 그 다음에 사 브이래. 그럼 여기 평균 속도가 몇 V야?
이분의 오
어, 그치. 이 점 오 브이인 거지. 그치? 그러면 여기 평균 속도는 그러면 몇 V여야 돼? 이거를 알 수 있는 힌트를 줬지. 그치? 어. 여기는 지금 이 점 오 브이로 이 초로 가서 오 L을 간 거야. 그럼 여기는 몇 V로 일 초로 가서 L만큼 걸까? 간 걸까? 평균 속도 개념이야, 이거 지금 평균 속도. 어. 둘 곱했을 때 오 이쁘게 잘 구해줬잖아, 지금.
아,
어.
그냥
그냥 그치, V로 갔을 때. 그러니까 평균 쭉 V로 갔을 때 L만큼 간 거지. 근데 봐봐, 여기가 정지했대. 그럼 여기는 몇 V여야지 평균이 V야?
일,
이 브이지? 다시 다시 이거 영, 여기가 V, 사 브이 때 평균 속도가 몇이래? 이 점 오 브이. 자, 그럼 여기 영. 정지니까 영.
아, 영,
<laughs> 정지니까 영이잖아. 어, 근데 평균이 V야. 그럼 여기 몇 V여야 돼?
어, V,
우리 여기서 이 점 오 브이 어떻게 나왔어? V, 사 브이 더한 다음에 반 나눴잖아.
시원.
반 나눴잖아, 반.
아,
평균, 평균 구하는 거.
아,
평균, 평균.
이분.
어. 그럼 여기서도 둘 더한 다음에 반 나눈 게 일이라며. 그럼 영 더하기 몇? 이 나와야 되는 거지, 그치?
네.
어. 그럼 여기서는 이제, 어, 이 브이로 지나간다고. 어, 자, 그러면은 봐봐. 이 문제에서 이 초, 일 초 준 거 이제 끝이야, 이제. 어, 이거 구하라고 지금 알려준 거야, 이거 구하라고. 어, 그래서 첫 번째 이거 구한 다음에, 그 다음 이제 뭐 하면 돼? 내가 맨날 뭐 하라 했었어? 에너지 이야기 해보라 했었지? 자, 봐봐. 운동 에너지가 여기가 일만큼 가지고 있다고 칠게. 위치 에너지 몰라. 알았지? 어, 자, 그럼 여기는 운동 에너지가 지금 몇이 된 거야?
사? 칠요?
몇 배? 네 배. 그치? 그럼 운동 에너지 몇 배? 운동 에너지 몇 배? 네 배. 응? 속도가 네 배. 운동 에너지 몇 배?
사분의 일?
운동 에너지 식이 뭐야?
이분의 일 엠브이죠.
요. 그치? 그럼 V가 몇 배?
네.
네 배. 그럼 에너지는 몇 배? V 제곱이라며.
아, 열여섯 배.
그치? 열여섯, 열여섯 배. 십육이지?
네.
그치? 어, 지금 이때 이제 위치 에너지 뭔지 몰라. 일단 이때 네모라고 칠게, 이거.
네.
어, 자, 그러면 여기서 이렇게 오면서 어떻게 된 거야? 십오가 줄고, 그치? 얘가 십오 는 거잖아. 어. 이런 상황인 거야. 어. 자, 그럼 넘어왔다? 자, 그럼 여기 위치 에너지는, 뭐야 이거? 위치 에너지는 여기가 네모라며. 위치 에너지 똑같지? 똑같이 네모라고. 자, 근데 운동 에너지 봐봐, 운동 에너지. 여기가 운동 에너지 십육이었는데 운동 에너지 몇으로 바뀌었어? 반으로 줄었어. 그치? 사로 줄었지. 그치? 어, 그럼 봐봐. 이 B점이랑 여기 E점이랑 비교를 했을 때 위치 에너지는 똑같은데 운동 에너지 어떻게 됐어?
네.
운동 에너지가 얼마큼 줄었어? 몇, 몇 줄었어?
마이너스 십이.
어, 그렇지. 십이만큼 이제 줄었지? 그치? 어, 여기가 이제 절반이니까 사분의 일 배 돼갖고. 그럼 이 십이는 왜 준 거야? 여기서 이렇게 넘어가서 십이가 줄었다? 그럼 이 십이 왜 준 거니?
맞춰요.
어, 그치. 얘 때문에 준 거지. 여기 때문에. 여기서 마이너스 십이가 준 거지. 그치? 어, 그러니까 봐봐. 정리를 해보면 F라는 힘이, F라는 힘이 칠 디만큼 작용을 했어. 어, 칠 엘만큼 작용을 했어. 어. 자, 그랬더니 에너지가 얼마큼 줄었어?
마이너스.
십이만큼 줄었지?
네.
그치? 어, 그럼 이게 그냥 십이라는 뜻인 거거든, 이제. 자, 그러면 이제 이거는 우리가 얘기한 건 비율인 거지, 비율.
그치? 어, 이 비율을 이제 어떻게 하면 돼? 이제 실제 값으로 넣어서 맞추면 되는 거야, 이제. 이제 이해됐어? 어, 문제 상황 이해됐니? 응. 자, 그래서 문제 쭉 이어보면은, 자, 알짜힘 크기. 어떤 알짜힘, 문제에서 구하라는 게 뭐야? 문제에서 구하는 게. 문제에서 구하는 게. 요 이에프 요 사이에서 작용하는 이제 무슨 힘 구하래? 알짜힘을 구하래. 여기서 작용하는 힘 구하래, 힘. 그럼 힘 표시 이렇게 하라 했었지?
네.
나란하게. 그치? 자, 그럼 봐봐. 봐봐, 봐봐. 힘이, 요 힘이 작용해갖고 얘가 지금 올라가는 동안 빨라지고 있어, 느려지고 있어?
느려져.
느려지고 있지. 그럼 이 힘이 지금 거리가 얼마큼 작용하고 있어?
네.
그치? 이 힘이 L만큼 작용하고 있지? 그치? 어, 그럼 요때 잘 봐봐. 이 힘이 L만큼 작용할 때 한 거 보면은 알짜힘이 한 일은 뭐라고?
운동에너지 변
그치? 알짜힘이 한 일 곱하기 L 한 거는 운동에너지의 변화량이라고.
변화요?
그럼 운동에너지가 지금 원래는 사였는데 올라오면은 정지라며 몇으로 바뀌는 거야?
영.
영으로 바뀌는 거지. 운동에너지 변화량이 몇이야?
십.
사인 거지, 사.
엥, 왜 제곱 아니에요?
아니, 운동에너지의 변화량이잖아. 속력이 지금, 지금 변화량 아니고.
아,
어, 운동에너지가 여기 운동에너지 있어 없어? 정지니까. 그치?
없어요.
여기 운동에너지 빵이지? 그치? 어, 그럼 위치에너지는? 일단 여기, 여기가 위치에너지가 네모래. 그럼 더 높아졌으니까 늘었겠지? 얼마큼 는 거야? 사라진 운동에너지만큼 늘었겠지.
네.
어, 근데 이거 필요 없는 정보고. 자, 아무튼 중요한 거는 운동에너지가 원래 사만큼 있었는데 올라오면서 어떻게 됐어? 영으로 바뀌었지. 그치? 그러니까 알짜힘이 한 일을 구해보면 몇이라고 이게? 어, 사라고. 이해됐니? 어. 자, 근데 우리가 얘, 그 문제에서 말하는 거는 이 여기서 작용한 알짜힘, 이 힘 있지, 힘. 이게 우리가 문제에서 구하라는 거거든? 이 힘을 몇 F니? 힘이 몇 F니? 이렇게 지금 문제에서 물어본 거거든? 그럼 얘네들 관계로 이제 그럼 풀면 되겠지? 그치? 힘 곱하기 L이 사야, 유진아. 힘 곱하기 L이 사야. 어. 근데 칠 곱하기 칠 L, 힘, 뭐야, F 곱하기, F 곱하기 칠 L은 십이래.
네.
어. 그러면 얘네들 관계식 이제 어떻게 구할 수 있어?
일분의 삼은
어떻게 하면 돼? 어? 그러니까 얘를 사로 구한 다음에 그러니까 양변을 몇으로 나눠?
삼으로 나눈 다음에 얘 고스란히 대입해도 되지? 아니면은 나누기 싫으면은 얘를 세 배해서 넣으면 되는 거지? 그치? 어. 자, 그래서 얘를 세 배해서 넣는 게 더 편해? 나눠, 나눠서 넣는 게 편해?
세,
세 배? 자, 그러면은 얘를 세 배 해보면은 십이가 이게 세 보면 얘가 십이잖아. 세 배 해보면 십이잖아. 그럼 여기서도 십이 하면 세 배 해보면은 삼 곱하기 힘 곱하기 L인 거잖아. 그럼 요거랑 요거랑 둘이 같다 하지? 그치? 그럼 L, L 날라갈 거고. 따라서 힘은 몇이야? 삼분의 칠 에프라고 나오는 거지. 그럼 이때 작용하는 알짜인 몇이라고? 삼분의 칠 에프라고.
칠,
이해됐어? 유진 이해됐어? 할 수 있겠어? 할 수 있겠어? 그래서 십칠 번이 몇 번?
일.
일 번이지.